지금 그게 없어가지고. 잠깐만. 아파, 아파, 아파. 어씨. 나이스 버거킹! 와우, 나이스. 좋습니다. 어우, 나이스. 상대방도 나이스. 우리 팀도 나이스. 열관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친구. 오케이, 이거 죽었고. 살짝씩 천천히 해야 돼, 이거. 나 열관리 때문에. 오케이, 얘도 죽었고. 천천히. 안녕하세요, 철이럼블입니다. 영상 보기 전에 잠깐만 이야기할게요. 댓글, 좋아요, 구독하시면 매달 20만원씩 영상마다 중복 참여 가능합니다. 영상 보러 왔다가 돈 벌어가는 이벤트 당첨이 되더라도 계속 중복으로 당첨이 가능합니다. 럼블은 철이럼블! 아, 힘들다 힘들어. 자, 안녕하세요. 첫 번째 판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번 프리시즌에는 이런 게 새롭게 추가되고 첫 번째 용에 따라서 지형이 변경되죠. 물이니까 뭐야, 그 주변에 그 꿀열매가 많이 나오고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뭐 그래요. 꿀열매랑 부시가 좀 많아지는 그런 거? 첫 번째 용이 약간 그런 걸 구분하죠. 원소 대격변이라고 해가지고 이번 프리시즌에 새로 나온 겁니다. 아니야, 첫 번째 용이야, 첫 번째 용. 첫 번째 용부터 바뀌어. 네 번째 용이 그거죠. 네 번째 용이 이제 부가적인 게 들어가고, 첫 번째 용은 지형 변형 일어나죠. 오, 이거 야, 도란방패 완전 사기 됐는데? 뭐야 이거. 아니, 아직 모르니까 일단 기다려보고. 아, 피가 안 다는 것 같... 아, 다네요. 죄송합니다. 안 다는 줄 알았어. 아, 도란방패 좋은데? 오케이, 다 맞춰주고 스킬. 아, 그렇지. 상대방 정글이 어디서 나올까요? 아, 도란방패 좋은데? 일단 도란방패 좋습니다. 옛날이랑 차원이 틀려요. 피 차는 속도가. CS 다 먹었고요. 아, 하나 놓쳤네. 오케이. 약간 이거 여기 있죠?
그렇죠. 그렇죠. 이게 바로 합류 속도 클래스. 럼블이 이게 가능해. 이제 3분에 나오죠. 3분. 아, 반갑고. 야, OH야. 그 아이디 좀 가르쳐줘라. 그 클럽명 일단 그 초대 좀 해주게. 초대 좀 하게 그거 좀 해줘. 아이디 좀 말해줘요. 클럽명이 5명 돼야지 클럽 태그가 다 가능하더라고. 일단 어시 2개 먹었고, 라이즈는 수정을 2개 갔네. 내가 좀 이따 신출할게. 아, 그 초대 보내놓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클럽 결정은 안 되는데 태그를 하려면, 클럽 태그를 하려면 그 5명이 모여 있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
적을
지금 사람이 5명으로 만들어 놓고 뽑으려고 합니다. 이름은 그냥 럼블 마스터 뭐 이런 걸로 해놨어요. 그냥 기본적인 거. 클럽명이 중요하니까. 아, 클럽 태그가 중요하니까요. 그래서 그 5명을 일단 채워놓고 뽑아야겠죠. bottom에 방금 리신 살짝 보였거든요. 이런 건 근데 도란방패 진짜 좋아졌는데 많이? 미드로 오겠다 이거. 미드로 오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핑 하나 박아 놓읍시다. 일단 미드 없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이었네. Bottom으로 내려갑시다 일단. 아, 너무 아까운데 이거? 반가워 친구. 나 때문에 고통받구나. 리신형. 도발 걸어봐. 어? 친구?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끼지 않나?
오케이, 이거 가능? 오케이, 불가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블루까지 먹었네. 브론즈도 가입되죠. 지금은 뽑고 있으니까. 근데 가능합니다. 나는 선착순으로만 봤지. 아, 아닌 것 같은데 좀 기다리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리신 나 때문에 고통 많이 받는다 이거 게임. 리신 <clears throat> 샷건 좀 치겠는데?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아, 아이디 좀 남겨놓으면 일단 클럽명 5명은 채워놔야지 클럽 태그가 되거든요. 부탁드립니다. 혹시 아이디만 남겨놓으면 클럽 일단 초대를 해놓을게요. 이 소리는 아파서 낸 소리입니다. 오, 리신 빼, 빼. 빼, 친구. 아, 나 어? 없는데? 공이 20초야. 야, 이거 먹는다. 잘 보세요. 이거 새로 패치된 건데 이번엔 패치됐습니다. 버거킹하고 한번 긁고 튀어나올 때 이렇게 먹고 갑니다. 아, 뭐야. <laughs> 진짜 리신 나 때문에 진짜 개빡치겠다. 일부러 궁을 좀 늦게 썼죠. 뺄 수 있나?
샷건 좀 치겠는데? top 가라, 친구야. 이렇게 하면 요게 이렇게 부시가 생깁니다. 첫 번째 용에 따라서 새롭게 변경된 프리시즌의 변경이 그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옆에 부시가 생깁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좀 이따 초대해 줄게요. 아! 아! 안 돼, 친구야! 야, 이 친구야! 잘 가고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그로 오졌다. Bottom 왜 그래? 아, 그리고 이거 내 아래 있는 게 바론이란다. 레드 버프예요. 없어졌네요. 잘 가고.
도저히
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if를 쓰는 거야. 반응을 못하니까. 여러분들 if를 쓰는 이유가 여기 지금 나와 있습니다. 플 E를 썼으면 상대방이 풀이 있기 때문에 걸렸을 거예요. 근데 if를 썼기 때문에 상대방이 반응을 못했습니다. 아, 이거 미드를 버리고 bottom으로 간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아, 뭐 이러면 뭐 손해는 아니니까 계속 밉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죽였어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 좀 아쉽네. 저거는 막는 애를 죽여버리면 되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짝 빼주고 집에 갑시다. 바로 뭐 그거 갑시다. 100개 까가지고 캐리합시다. 완벽하게. 아, 100개 건의해도 돼요. 태그명, 클럽 태그명 지금 5만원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. 총상금 5만원, 1위 3만원, 2위 2만원. 100개 건의해도 됩니다. 뭐 태그명을 막 여러 개 도배해서 주면 줘도 돼요. 그냥 아무 말만 해도 돼. 그냥 할 말 없어도. 좀 대신에 좀 뭐 철이보다는 좀 럼블 장인을 먼저, 럼블 장인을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요. 야, 이거 나 어떡하냐 이거. 야, 이건 마오카이가 좀 빨랐다. 죽었고. 아, 나이스 궁이죠. 아, 메자이 갈걸. 바론 가면 될 것 같네요. 라이즈가 힘든 것은 미드. 잠깐만. 아, 격변했네 이거. 그냥 용 바뀌면 격변하는 건가? 아, 아까비. 격변 됐습니다. 바람의 흐름. 좀 이렇게 하면 빨라지죠. 신기하게. 근데 우리가 CC가 없어가지고. 아, 아깝다. 아깝다. 이렇게 하면 빨라져요. 바람용으로 바뀌어가지고 용 먹을 때마다 바뀌나 보다. 내 연습 모드로 할 땐 첫 번째 용만 바뀌길래 아, 이상하다라고 생각했거든. 바로 뛰어갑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해주고 이건 피해줘요. 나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. 잠깐만. 아파, 아파, 아파. 씨. 나이스 버거킹! 와우, 나이스. 좋습니다. 어우, 나이스. 상대방도 나이스. 우리 팀도 나이스. 열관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친구. 오케이, 이거 주웠고. 살짝씩 천천히 해야 돼, 이거. 나 열관리 때문에. 오케이, 얘도 죽었고. 천천히. 열관리 때문에 조금씩 천천히 들어가야 돼요. 우리 팀 원딜 없이 싸운 거 치고 5대4 한 거 치고는 잘했네. 내가 약간 스킬 샷이 약간씩 빗나간 게 약간 좀 단점인 것 같네요. 씨? 마지막 용이 그거일걸? 추가 효과일걸? 아니, 내가 지금 빡게 맞진 않잖아. 살살 하는 거예요. 아, 내가 그래도 그랜드마스터인데. 그랜드마스터로 세기말을 마쳤죠. 테두리 그러면 그랜드마스터로 나오죠, 이거. 이렇게 우리 팀 자르반한테 주고, 뭐 용각이 안 나오니까, 아, 용각이란다. 킬각 나오네요. 잘 가요, 다들. 세죠, 럼블. 집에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top 좀 밀고. 나 돈이 없어. 잠깐만. 전령 두 번째지? 전령 두 번까지 가능해요. 이번 프리시즌에 전령이 두 번까지인가, 세 번까지인가 가능하거든. 두 번까지인가, 세 번까지인가? 두 번까지일 거야. 기억이 안 나네. 가물가물하네. 근데 한 번 이상이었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10 8분에 나와가지고 6분마다인가? 그럴걸. 매자에 갑시다. 이거 하고. 아, 여기다 뭐 던지겠다. 데켓 가고 매자에 가고 뭐 돈 되면 조냐 아이템 가고. 돈은 안 되겠네. 아, 갈 수 있겠다. 자, 이제 풀템이 됐죠. 아, 이거 템이 20분도 안 되는데 템이 이렇게 나온다고? <laughs> 이번 목표는 약간 no death 하면서 킬을 많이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질게요. 내가 이거 두 번까지 가능할 거야, 전령. 잠깐만. 어이구, 나 조심해야 돼. 데스하면 안 돼. 격변을 할 거야. 아, 내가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. 일단 한 대 맞추고요. 그냥 무시하고 그냥 라이즈 밀어라. 오케이, 나이스 궁. 나이스. 나이스. 살짝 빼주고요. 역으로 빼주고 다시 들어가주고 신나게 딜해주고 평타 한 대씩 남겨주고. 나이스. 점화까지 완벽하죠? 죽여야 돼. 죽여줘. 아! 아깝다. 10kill 가능할 수 있었는데. 재밌죠? 미드 럼블 캐리. 협파는 원래 이렇게 캐리해줘야지.